저희가 그 성가소비녀회 별사랑 이주민센터 쪽에 있습니다. 아, 안에가 너무 이쁘네요. 여기가 부천 이제 성모병원 옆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어른 제가 복지 수녀님 하는 사무실이고요.
네.
여기는 네, 네, 네.
여기가 별사랑 이주민센터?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난민 이주민 배치하는 사무실이고요.
네. 사무실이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우리 수녀님이 또 이렇게 예쁘게 사진을 <laughs> 이렇게 그리시고 제작했고요.
아, 멋집니다. 여기가 저희가 쌀 여기다가 쌓아놨어요.
쌀 여기 또 이렇게 신부님 이렇게 또 우리 이주민들 위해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별 말씀을요.
많이 받고 있습니다, 신부님.
감사합니다. 신부님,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면 저희가 리모델링 했어요.
네.
여기 창고였는데 이렇게 이주민들이나 난민들 또 병원이나 와서 좀 쉬시라고 여기서 편안하게 아이들
와.
병원 진료받을 때 들러서 뭐
놀고, 네, 어디 언제든지 와서 또 와서 놀고, 네, 또 이제 뭐 와서 상담이나 어려울 때 와서 좀 냉난방 잘 되니까 일부러 저희가 리모델링을 이렇게 했어요.
아, 그치. 여기 근처에 병원이 있으니까. 네. 어유, 너무 이쁘게 잘하셨네요.
네. 그리고
아주 이주민들에게 아주 좋은 쉼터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또 아이들 북카페처럼, 아, 들어오세요.
성모님. 누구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내가 맞을게. 들어, 여기 북카페처럼 아이들 또 이렇게 작가 선생님이 또 기증해 주셨어요.
네. 아, 아이들 놀 수 있게.
그리고 저 큰 인형은 한 삼백만 원짜리인데 작가분이 저희한테 기증해 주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세상에.
그래서 저 생제는요, 피에르 생제는 저희 창설자 신부님이에요.
창설자 신부님, 성가소비녀회.
그래서 그 친구들이에요. 생제와 친구들이.
네.
예수님과 친구들처럼.
네.
아, 안녕, 어서. 아우, 고마워요.
가난한 이들을 위한 사목의 중심에 있습니다.
네. 너무 이뻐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또 아이들 북카페처럼 와서 장난감 놀고, 여기가 계단 램프인데 이렇게 또 공간 활용.
네. 아유, 세상에 공간 활용 잘하셨네요.
저희가 이렇게 또 후원 받았어요. 이제 올마이키즈에서.
네. 네, 올마이키즈에서도 아주 훌륭한 단체죠.
네, 원래는 외부, 이제 외국만 해주시는데 코로나 시대에 못 가서 여기를, 여기는 이제 저희 상설 매장.
음. <laughs> 상설.
<laughs>
매장 아니고
이제 아나바다처럼 나눔.
올라서 백화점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기증받은 것들을 또 이주민 난민 또 탈북민들 오셔서 필요한 물품들 챙겨가시고, 또 이분들도 또 필요
아. 네.
내놓기도 하시고.
없으면은 또 내놓으세요. 그래서 서로 아나바다가 되게 또 재활용도 하고, 그래서 잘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유, 잘하시고 계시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희 상담방.
상담방이 좀, 좀 지금 어수선해요.
저 좀 물건을 좀.
상담방이면서 또 창고기도 하고요.
그렇죠. 책상만 있으면 되죠. 뭐 테이블을 이렇게.
네, 상담하고 또 교육도 어떨 때는 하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럼 여기 오시는 외국인분들은 어떤 국적이 많으세요?
저희 센터는 이주민은 베트남이 제일 많고요.
베트남이 제일 많으시고.
네.
난민들은 보면 미얀마 분들이 재정착 난민들이 많으신데 잘 오시지를 못하세요.
아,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정착 난민들.
네. 네, 여기는 저희가 메인 프로그램 룸이라서 뭐 파티나 송년회 또 이렇게 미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요.
네. 네.
또 우리 제가 선생님은 한 달에 두 번씩 여기서 음식을 준비해서 어르신들 또 도시락으로 배달도 하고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럼 여기 지금 운영은 후원회도 있어요?
네, 후원과 저희 수녀원에서 같이.
아, 그쵸. 그럼 뭐 후원 계좌도 있어요? 그럼 제가 여기다가 좀 올려놔 놓아서 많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혹시 관심 있으시면 좀 좋겠네요.
그럼요. 아, 네네. 어, 네네. 정말 감사해요.
<laughs> 네, 네.
저희는 이제 수녀원에서 조금 도와주시고 후원금으로 우리 특별히 미등록 또 이주민들한테 많이 의료비나 여러 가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임폴린 수녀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 여기 성가소비녀회 이 부천 성모병원 옆에 있어요. 여기 오늘 별사랑 이주민센터 십사 주년 미사 축하도 하고요. 같이 미사도 하고, 음, 보러 왔어요. 처음입니다. 음, 미사를 준비하고.
나는 그를 사랑하여 나의 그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그러나 내가 그를 소도 그들은 나에게서 멀어져 갔다. 그들은 바알들에게 희생 제물을 바치고.
자, 눌러놨으니까 이렇게 제가 풀르는 장면.
네네네. 네. 네네.
<laughs> 우와, 이게 뭘까요? 아, 이게 유에스비 연결해서. 어머, 자,
저도 잠깐만 하나 찍게.
네, 그대와 함께 가는 길.
신부님 상 여기 한번 영분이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네.
네, 같이 갑시다. 잘 챙겨갈게요, 이거. 부천 성모병원에서 고위험 산모에 대해서 지원해주고 그래요.
사, 산모. 네. 지금 이제 일반 분만은 그냥 본, 본인이 그냥 저희가 저렴한 또 이렇게 동네, 어,
음, 음, 와, 별사랑에서 하고 있는 게 이주민, 난민, 또 탈북민.
탈북 이민 또 이제 제가 어르신
그치.
십사 년째 하고 있고. 어. 그래요, 뭐. 되게 다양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사물놀이 하는 키키 엄마예요. 키키 엄마.
아, 여기 인사해.
<laughs> 안녕하세요.
로사 베이비.
네, 키키 사물놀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머니는 여기 별사랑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아니, 안 갔대. 키키네 집에 말레이시아 키키네 집에 산대.
우리가 사물놀이 한 달에 한 번밖에 연습 못해요. 한 달에 한 번. 근데 엄청 잘하는 거예요.
연습.
그러니까 두 시간 동안에 엄청 빨리 배웠어요. 그러니까 천재 같아.
어, 맞는구나.
<laughs> 사물놀이 좋아하죠. 응, 잘해요.
딱 인연이 매치가 됐네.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잘 됐어요.
사물놀이와 인연.
<laughs> 네네네. 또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유. 네, 아니 잘할 것 같아갖고 내가 물어보니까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응. 어. <laughs> 수녀님이 눈썰미가 있으신 거지.
우리 또
수녀님 작년에 에세이에 키키가
이 등 했어요. 이 등 했어요.
네, 맞아요. 키키가 이 등 했잖아요.
이 등 했어요.
글도 써가지고. 그래요.
글도 잘 쓰고 우리 성악 공부방에 다니고 있어요. 우리 수연님들이랑.
네, 성가 공부방에. 아유, 수고 많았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